안녕하세요, 수강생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해킹보안 법 제도와 윤리 마지막 시간으로 인터넷 윤리와 저작권 보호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사회에 꼭 필요한 인터넷을 사용할 때 지켜야 할 것들과 저작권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터넷 윤리와 저작권 보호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윤리와 저작권 보호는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심각성을 나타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정보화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다. 인프라 구성이 잘 되어 있다. 그러다 보니까 사용자 이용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다른 나라에 비해서 월등히 높은 어, 사용 이용률을 가지고 있어서 어, 아시아판 타임즈에 보면은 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한국은 일본과 미국을 뛰어넘는 높은 인터넷 이용 환경을 가지고 있다. 그 결과 한국의, 한국인의 삶은, 어, 한국은 삶의 도구로서 친구를 만나는 수단이자 오락 업무의 도구로서 인터넷을 많이 활용하고 있다. 그러나 이로 인해 가장 보수적인 유교 문화가 뿌린, 뿌리를 내리고 있는 한국 사회에서 커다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 우리 에, 정보화 사회가 우리나라가 실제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진행하고 있고, 어, 인구 어, 구성으로 보면 대부분의 인구가 다 쓸 수 있는, 요즘에 태어나면서부터 한, 어, 기어다니기 시작하면 어, 노트패드 같은 걸 보여주면서 게임하게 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아주 어린 나이부터, 한 살도 안 된 나이부터 해가지고 언제까지, 예, 에, 우리 에, 생을 마감할 때까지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나이 드신 분들이 인터넷을 많이 못 썼죠. 그런데 지금 그런 시대가 아니고 어, 팔십, 구십 되신 분들도 인터넷을 사용하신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얼마나 많은 어, 정보화 시대에 깊숙이 들어와 있고 선도 역할을 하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는 게 되겠죠. 아, 정보화 촉진 및 인터넷 발전 상황을 우리가 그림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도표를 보면요. 아, 연도하고 인터넷